우리는 아이들을 보호해야지 되니까 긍정적인 측면으로 해석을 먼저 하기보다는 안전을 위해서 부정적인 상황으로 먼저 해석을 하게 됩니다. 안전한 상황이고 나는 얼마든지 새로운 해석을 할 수 있는 환경에 처해 있다면. 안녕하세요. 곽윤철 아이연구소의 곽윤철입니다. 오늘은 아이들의 행동을 보고 우리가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여러분들하고 같이 나누려고 그래요. 양육을 하다 보면 아기의 행동이든 아기의 상황이든 해석하게 되는데, 해석을 할 때 내가 아기를 신뢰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해석을 해야지 되고, 또한 엄마 자신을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방향으로 또 해석을 해야지 됩니다. 좀 예를 좀 들어볼까요? 아기가 이제 이유식을 먹으면서 숟가락을 바닥에 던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장난을 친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죠. 그런데 또 다른 측면에서는 숟가락이 바닥에 떨어지니까 떨어지는 느낌이 신기해 이러면서 엄마가 해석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숟가락을 이렇게 딱 떨어뜨리고 나면 애들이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숟가락이 떨어진 방향으로 고개를 이렇게 빼서 이걸 이렇게 보거든요. 그럴 때 엄마가 숟가락이 떨어지는 게 신기해 막 이러면서 숟가락 다시 주워줄게 이렇게 해서 주워주는데, 얘가 또 동일한 상황에서 또 숟가락을 떨어뜨린다 그러면 그때는 이제 모른 척 하는 걸로 아이에게 관심을 갖지 않는 것이 초기 이유식을 할 때의 훈육 방법입니다. 엄마가 숟가락 하나를 가지고도 해석하는 방법에 따라서 아이가 숟가락을 탐색하는 과정인지 아니면 장난치는 과정인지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젖을 먹다가 말고 딴짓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먹지 않고 엄마를 쳐다보거나 아니면 손가락을 넣거나 아니면 주변을 둘러보거나 그런 행동을 할 때 왜 이렇게 산만하게 먹니? 장난하지 말고 먹었으면 좋겠어. 뭐 이렇게 이제 엄마들이 얘기할 수도 있지만, 또 다른 측면에서는 먹다가 어디서 소리가 나니까 그 소리 나는 방향으로 고개를 돌렸어 그렇게 말을 한다든가, 숨 고르려고 잠깐 쉬었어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는 양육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예요. 어느 방향으로 해석을 하고 있는 것 같으세요? 여러분들은? 해석하는 것은 사실 부모 고유의 생각인데 안정을 주는 해석이 어떤 것인지 생각해보고 여러분들이 그런 것을 인지하면 더 좋습니다. 저도 제 상황에서 항상 어떤 일이 벌어져요. 그럴 때 긍정적인 방향으로 해석을 했나 아니면 약간 부정적인 방향으로 해석을 했느냐, 상황에 따라서 그 문제를 또는 사람들하고 관계에서 아우 저 사람은 왜 저러지? 아 저러니까 내가 너무 불편해 이렇게 해석을 할 때는 제 마음이 좁아져요. 그리고 가슴이 불편해지고 불안이라든가 뭐 이런 두려움이라든가 제 감정도 이렇게 옮겨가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그럴 때 아, 저 상황에선 저럴 수 있을 거야. 이 상황에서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겼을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을 좀 하는 거죠. 그러면 훨씬 제 마음이 편안해지고 거기에서 내가 기분이 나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문제가 해결이 됐을 때 내가 느끼는 감정이 뭔지 이런 것이 기대가 되고 그러기도 합니다. 우리는 아이들을 보호해야지 되니까 긍정적인 측면으로 해석을 먼저 하기보다는 안전을 위해서 부정적인 상황으로 먼저 해석을 하게 됩니다. 안전한 상황이고 나는 얼마든지 새로운 해석을 할 수 있는 환경에 처해 있다면 우리가 양육하는 과정에서 아기들하고의 관계에서 아기를 신뢰하는 방향으로 해석을 했으면 좋겠어요. 또 내 자신이 얼마나 괜찮은 엄마인지 그거를 상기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해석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2025년 이제 시작이 됐는데 올 한 해는 내 삶의 긍정적인 방향으로 또 내가 아기를 신뢰할 수 있는 방향으로 해석하는 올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